에어노스 XT 이천오백 번 모델입니다. 지금 제가 작동 테스트를 해보니까요, 좀 걸립니다. 소리도 좀 많죠. 예, 일단 제가 점검을 해보니까 어, 샤프트가 휘었습니다. 지금 요 샤프트가 많이 휘었기 때문에 제가 돌릴 때 일단 한 부분적으로 많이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거는 신품 부속으로 교환하고 제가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니, 기어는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일단 세척 작업하고 전체적으로 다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기어들은요 대체적으로 마모는 조금 있습니다. 뭐 편마모가 심하거나 그렇지는 않은데 골고루 균일하게 마모는 조금 보이네요. 예, 지금 제가 베어링을 점검을 해보니까요, 그 일단 센터하고 우측 핸들은 괜찮은데요, 요 좌측 핸들에서 지금 소리가 납니다. 그래서 일단 요 핸들 베어링 하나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업 완료됐습니다. 네, 회전 좋습니다. 예, 어, 핸들 베어링 하나하고 요 샤프트 교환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